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밀란과 AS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7위의 인터밀란입니다. 시즌 초반 다소 아쉬운 페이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상위 전력 AC밀란, 라치오 상대로 전부 패배했던 상황인데 이번 일정 역시 상위 전력 대응 전략이 관건입니다. 우선 수비진의 안정화가 시급하고요. 현재 핵심 수비 바스토니를 제외 1대1 수비 능력과 제공권 장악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특히 좌우 풀백의 공격 참여 시 생긴 측면 리스크를 전혀 제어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탈리아 1부 6위의 로마입니다. 최근 유럽 대항전과 리그를 병행하면서 다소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직전 아탈란타 경기를 포함 최근 3경기 1승 2패로 다소 부진한데 무엇보다 코어라인의 노쇠화가 결정적인 요인으로 봅니다. 먼저 로마는 현재 공수 전반적으로 처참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술했듯이 공격진의 단조로운 공격 방식과 코어라인의 에너지 레벨 감소 등 현 상황을 타개할 채널이 전무합니다. 물론 인터밀란 역시 하키미, 페리시치의 공백을 메꾸지 못하며 부진한 상황이죠. 다만 바렐라, 브로조비치와 같은 수준급 중원 전력과 핵심 일선 라우타로, 제코, 코레아 등 건재한 상황입니다. 인터밀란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엠폴리와 AC밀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14위의 엠폴리입니다. 시즌 초반 페이스는 최악입니다. 직전 볼로냐 경기를 제외하면 6경기 무승을 기록한 상황이죠. 이번 일정 무엇보다 상위 전력 대응 전략이 관건입니다. 지난 시즌 상위 전력 6개 팀 상대 1승 6패로 처참히 무너졌는데 이탈리아 1부 5위의 AC밀란입니다. 지난 시즌 우승자의 품격을 보여줬습니다. 직전 나폴리 경기를 제외하면 6경기 4승 2무로 어렵지 않게 승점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무엇보다 핵심 1선 지루의 1, 2선을 넘나드는 연계 능력, 레앙, 살레마키어스의 측면 공략도 여전히 건재합니다. 특히 올 시즌 핵심 2선 케텔레아르가 중원에서 양질의 패스를 공급하며 다양한 루트를 통해 상대의 수비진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엠폴리의 측면 수비 리스크와 저조한 경기력을 보이는 3백 상대로 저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언급한 핵심 수비 테오, 메냥의 부상 공백에도 이를 상회하는 전력차로 AC밀란이 유리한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특히 핵심 1선 레앙과 지루의 단지적인 퍼포먼스를 고려하면 득점 생산에 문제는 없겠고요. AC밀란의 승리와 2.5 오버 접근이 유력할 것입니다. 다음은 라치오와 스페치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4위의 라치오입니다. 올 시즌 초반 페이스는 가히 놀랍습니다. 직전 나폴리 경기를 제외 6경기 4승 2무를 기록하며 4위까지 올라왔는데 무엇보다 공격진의 인상적인 활약이 상승세의 주된 요인입니다. 특히 핵심 1, 2선 임모빌레, 사비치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이는 상황이죠. 이탈리아 1부 12위의 스페치아입니다. 직전 삼프도리아 경기를 잡아내며 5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만 경기 내용적으로 개선된 점이 없으며 상대의 자책골로 신승을 기록했던 모습이죠. 근본적으로 수비 라인의 안정화가 시급합니다. 최근 핵심 풀백 아미안 레카가 부상 이탈하며 측면 수비 라인은 붕괴된 상황입니다. 우선 홈 이점과 전력 차이를 고려하면 라치오가 유리한 상황입니다. 특히 핵심 1선 임모빌레를 필두로 한 유연한 연계 플레이를 제어하기엔 어려울 것으로 전망합니다. 물론 핵심 수비 카살레 라잘리가 부상 이탈하며 수비 불안은 염려스럽죠. 다만 스페치아 역시 핵심 풀백 전력의 이탈과 최근 불안한 수비 퍼포먼스를 보이는 상황이고 라치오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레체와 크레모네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15위의 레체입니다. 직전 살레르니타나 경기를 승리하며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한 공격진의 페이스가 주요한 역할을 했는데 철저한 선수비 후 역습 기조를 펼치는 상황입니다. 1, 3선의 연결다리 히울만의 안정적인 볼 배급으로 쉽게 상대 진영까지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역습의 천병 시세이 스트레페자의 단기 페이스도 인상적인 상황이고요. 이탈리아 1부 19위의 크레모네세입니다. 올 시즌 유력한 강등 후보입니다. 개막 이후 7경기 2무 5패로 처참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우선 수비 밸런스 붕괴가 심상치 않습니다. 알비니 감독은 고집스럽게 강한 전방 압박과 좌우 풀백의 공격 참여를 주문하는 모양새입니다. 3백 로초 시빌리와 키레키슈, 아이보의 느린 발로는 커버하기 벅찬 모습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레체는 적극적인 침투 컨셉을 펼치는 팀으로 전술 상성에 의해 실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먼저 크레모네세는 붕괴된 공수 조직력을 전혀 개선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공격진은 좀처럼 득점을 기록하지 못하며 답답한 경기력을 연일 펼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레체는 철저한 두 줄 수비를 펼치는 수비적인 팀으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레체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사수올로와 살레르니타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11위의 사수올로입니다. 세리에 A 내 가까운 중위권 전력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토리노 AC밀란에게 일격을 가했던 상황인데 이번 일정 나름 좋은 성과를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우선 지난 시즌 중하위권 6개 팀 상대로 3승 3무로 어렵지 않게 승점 확보를 했습니다. 무엇보다 안정적인 수비가 주요했던 모양새죠. 이탈리아 1부 13위의 살레르니타나입니다. 직전 레체에게 일격을 맞으며 최근 4경기 동안 승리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수비 붕괴가 주된 요인으로 꼽히는데 평소 강한 압박과 치열한 중원 싸움을 펼치는 상황입니다. 강한 압박을 펼치는 팀의 수비 리스크인 후반 실점이 발목을 잡는 모습입니다. 최근 4경기 실점한 7골 중 5골이 후반 실점이고 설상가상으로 3백 기반한 좌우 풀백이 오버래핑을 나서는 팀 시스템 구조상 사수올로의 안드레아, 로리엔테 등 속도전에 능한 전력에게 공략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홈 이점과 전술 상성상 우위를 점하는 사수올로가 다소 유리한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현재 살레르니타나는 저조한 수비진의 모습은 전혀 개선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특히 좌우 풀백의 전진으로 생긴 측면 수비, 뒷공간 리스크는 역습 전술을 펼치는 사수올로가 충분히 득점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수올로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삼프도리아와 몬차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20위의 삼프도리아입니다. 최악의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직전 스페지아 경기마저 내주며 개막 이후 7경기 2무 5패를 기록 중이고 암울하게도 공격진의 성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전력입니다. 핵심 1선 퀄리아넬라 카푸토는 급격한 기량 하락으로 좀처럼 득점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죠. 이탈리아 1부 18위의 몬차입니다. 직전 상위 전력인 유벤투스 상대로 승리하며 최근 2연승의 의외의 결과를 기록 중입니다. 무엇보다 핵심 수비 마리의 복귀 효과가 뚜렷하고요. 3백의 중심으로 삼선과의 라인 유지와 안정적인 PK 박스 내 수비를 펼치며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2부 리그에서 경기당 한 골 정도의 최소 실점 경기를 펼쳤던 만큼 비슷한 전력의 삼프도리아 상대로 충분한 대응이 가능할 것입니다. 우선 삼프도리아는 핵심 일선 퀄리아넬라 카푸토의 기량 하락으로 인해 좀처럼 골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몬차는 감독 경질 이후 선수들의 동기부여를 통해 나름 수비 성과를 내는 상황인데 몬차의 -1 승리와 2.5 언더 접근이 유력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